이 스파링은 KBF 미들급 챔피언 조성재 선수와 부산 카얀 복싱 헤비급 부산대표 박상현 선수와의 스파링입니다.
좋아.
박상현 선수는 헤비급 아마추어 선수인데 프로인 미들급 챔피언 조성재 선수에게 전혀 밀리지 않고 있습니다.
이때 배 가야 된다.
스트레이트가 이 선수가 굉장히 좋네요.
배가 앞으로 가야 된다.
이 선수는 전형적인 아마추어 스타일입니다. 들어오는 상대에게는 카운트 훅을 치고 자기가 공격을 할 적에는 원투 스트레이트 공격하는 이런 선수입니다. 이런 선수를 상대로 미들급 조성재 선수가 오늘 어떻게 이 게임을 풀어나갈지 많이 궁금해집니다.
괜찮아. 그거 안 된다. 그 거리 안 된다. 그렇지. 앞으로 가고. 붙어, 그렇지.
마.
네, 잘했어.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 그렇지. 떨어져, 떨어져.
박상현 선수가 조금 빠르고 스트레이트가 좋으니까 조성재 선수가 좀 많이 크게 치고 있는 것 같아요.
또 그 거리에서 붙어야 돼. 아이고야. 먼저 기다리지 마. 자세 똑바로 잡아라. 그렇지.
헤비급 선수다 보니까 조성재 선수의 양보디 공격에 좀 어떻게 돼요.
붙어야 돼. 이제 와줘. 안 된다. 기다리지 마. 안 돼. 크게 움직이지 마. 다시 제 원투. 그렇지. 다시. 제 원투. 두. 그렇지. 아이고. 배, 배, 배.
조성재 선수가 오늘 많이 크게 치고 있습니다.
배. 붙어야 된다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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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, 밀어, 밀고, 배, 배, 잽, 잽, 잽,
상인 앞손 들어, 앞손.
조성재 선수는 좀 더 많이 움직이고 상대를 좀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상대의 스트레이트가 좋다 보니까
밀어봐. 있는데, 밀고 가라. 그래. 뭐 가깝잖아. 밀지 마.
저 거리를 갖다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, 먼저. 그래. 아, 가깝대. 그렇지. 가깝대. 주먹 나와야 된다. 코 나와야 된다. 그렇지. 똑바로 팔 잡아야 돼. 가깝다.
아마추어 선수와의 상대를 할 적에는 그 아마추어 선수 잽에 놓을 적에 조성재가 그 라이트 훅을 거는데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
때리지 돌린다
바로 들어와야지.
그리고 자기 공격할 적에는 그 보디를 공격한 다음 그 상체를 올라가면 아마 좋고,
돌리면 해봐. 왜 안 하노? 헤딩. 가만히. 안 돼. 이상한 거 아니야?
떨어뜨려라 빨리.
그리고 상대가 잽이 놓을 적에 라이트 훅을 같이 받는 것도 좋습니다.
아, 이거
돌린다면 때리줘야지, 상현아.
섬뜩합니다.
너 안 맞나, 라이트? 라이트가 안 맞으면 되는데, 그러면.
치고 다음 빨리 움직여.
그렇지. 잽 그런 식으로 들어가.
넣다 넣다.
가운데 가운데 돼 있다.
지금
또 손 뻗어줘. 손 돌려버려.
받아쳐. 밑에 봐, 밑에.
왼손에 딱 끝쳐야 돼.
앞손
툭 친다면 왼손에 딱 끝내야 돼.
들어간다, 잽이. 딱 보면서 잽 던져.
앞손 올려.
왼손에 딱 끈다.
그래.
투 치고 훅까지 하면 돼. 투 치고 훅. 딱 끝 끝내면 돼.
헤딩.
그래, 또 손 들어주면 레프트 안 맞잖아. 손 딱 들어주면. 레프트 라이트.
빨리 빼, 빨리. 네가 해, 먼저.
펜팅 한번.
연결해.
계속해요. 앞에. 과감하게. 과감하게 갖다 박아봐.
이제 푹.
펜팅하고. 주. 에이.
기다리면 안 돼.
그래, 주. 펜팅 줘봐. 앞손 내고, 둥, 내고, 가볍게. 멀리서 왼손 내고 하고 건드리면 지금 가깝게. 옳지, 꺼져.
또 라이트 날아온다. 손 딱 들고 있어봐. 나 안 맞는다. 라이트를 맞는다. 키 큰 놈이.
앞손 봐. 에이, 앞손 봐. 타이밍 못 잡아. 조금만 짧게 치라 너무 좁다. 건져야 된다. 당연히 앞손 건드리면 해야 된다.
성재가 체중을 좀 많이 뺏긴 것보다.
뭐 하는 거야? 그거 가깝게 거기다 거기. 거기서는 해야 된다. 그래, 그거 돼 있잖아. 돼 있잖아. 좀만 더 밑에 보고 쳐야 된다. 자세 똑바로 해라.
브레이크 떨어져.
둥, 다운.
아마추어 선수 상대와는 거칠게 다뤄주는 게 좋습니다.
갑자기 라이트 나온다 이거.
배 나와봐. 배 줘봐. 배 줘봐. 이 카운트 줘봐.
아, 딱 맞는다. 안 맞는다니까 그래. 그거 안 되구나. 그래. 그래서 딱 하면 되잖아.
그래서 짧게 끊어 조금 끊어서 앞으로
그래, 손 하고 또 라이트 나온다. 손 딱 들어주고 크로스 때리고 또 손 딱 들어주고 또 나온다. 라이트 나온다. 또 손 한번 딱 들어봐라. 그래. 들고 있어봐라. 안 맞는다 라이트.
완투를 꺾어가지고.
선뜻 봐라. 경량급이다 보니까 선뜻해. 라이트 훅이 잘 맞네. 성재 라이트 훅.
상현아, 이제 포인트로 해봐. 한 개씩 하면 돼. 그렇지. 또 거기 그렇지.
밤에 치고 있습니다.
그렇게 해야 돼. 지금 한 개씩 한 개씩 하고 붙어야 돼. 또 떨어지고.
돌리고 그러면은
그렇지. 똑바로 해야 돼.
3연전을 보니까 박상현 선수가 라이트
또. 그렇지.
말아보네요.
그렇지. 또 그렇지. 손 똑바로 잡아야 된다. 그렇지. 그렇지. 똑바로. 떨어져.
철주 안 하나?
눌러봐봐.
조금만 작게 때려주세요.
너 찍어봐. 에이. 그렇게 가만히 못 잡아. 돌아 나온다. 돌려. 긴장하지 마. 좋아. 또 한 번 더. 그렇지. 돌려봐. 그렇지. 그렇지. 주먹 커팅 돼. 거리 잡아봐. 거리 잡아야 된다. 손 내려.
그래도 두 선수 다 체력이 좋은 편입니다.
내려서 내려서. 찍어.
10월 초에 두 선수 다 시합을 앞두고 있거든요.
또 나와줘.
그래도 그 체력이 굉장히 좋아요. 두 선수 다 보면.
돌렸으면 해야지. 잽 주고. 잽 주고. 아니면 휘저어봐라. 니 잘하는 것처럼.
성재는 두 체급 위, 두 체급, 세 체급 위 정도 되는 선수하고 지금 잘하고 있는 겁니다.
야, 그렇지. 뺐다 박아봐. 뺐다 박아봐.
상대가 좀 빠르고 스트레이트도 좋고 그래 하는데 잘 풀어가고 있어요.
당연아, 뺐다 박아야 돼. 잽 하나 주고.
경기 보면.
해봐. 지금.
나 왜 하냐면 소리가 스파링이 잘 안 되는 거라.
잽 하나. 잽 하나 해봐. 당연히 멋지게 해봐.
아, 뭐 20살짜리 아닌데 뭐.
해라. 주먹 안 할 끼가.
오, 발맛.
어중간하게 붙지 말고 해라.
거기서 딱 올라가면 좋은데.
그렇지.
양옆으로 다 때리고 임마 붙어가 있으면은
자, 때리고 똑바로.
하여튼 스파링 해준다고 수고를 해준 두 선수에게 감사를 드리고, 그 박상현 선수는 전국체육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바라고, 그 조성재 선수는 10월 9일 천안에서 벌어지는 태국 선수와의 시대전 경기에서 꼭 이기를 바라겠습니다.
다 돌려. 자, 30초. 하나 더. 아, 상현아. 거치기 있어. 거치기 빨리. 해라. 해봐. 니 붙어서도 항상 힘이 없어. 붙어서 해봐. 배훅, 배훅, 배부터. 빨리 해라, 이 새끼야. 기다리면 맞는다.
두 선수 다 수고했습니다.
배부터 해라. 배훅. 잽잽 해야 된다. 기다리면 맞는다. 계속하고.
두 선수.